어, 근데 스톰 포인트에서는 어떻게 하지? 되나 이거? <laughs> 가까이 때리면 돼? 가까이 어떻게 가는데? 어, 수류탄 좋겠다. 수류탄 던지면서 가까이 붙으면 되겠다. 좋았다, 좋았다. 그리고 저도 당했을 때 모잠비크 뭔가 사거리 길어 보였었는데? 주공탄 있으면? 뭔가 멀리서 쏘는데 잘 맞는 기분이었어. 어, 모잠비크 들까? 해봐야겠다. 똑같은 거 두 자루보다는 모잠이 중거리 커버돼요? 어, 나 몰랐네. 이별 껴야겠다 오늘. 핑 백삼십. 평범하군.
What the fuck, bro?
어디야? <laughs> 있긴 재밌으라고. 어? 깜짝이야. <laughs> 이거 십오면 한 발씩 맞는 거야. 어, 근데 좀 센데? 십오씩 하는 거? 에임 별거 아니야. 아. 어, 십오면 멀리서 쏠만해. 나이스. 주공탄? 드디어 떴다. 나 붙는다. 어. 어. 좋아요.
Nice.
에이펙스 지금 지금 눈앞에 보이는 이 맵이에요. 스톰포인트 실패. 와, 잘 꼴 좋다 이 개자식아. 어? 서로 죽, 죽었는데 살려볼까? 우리 신라 있잖아. 옳지 옳지. 신라 신라 신라. 아, 얘 살렸겠다. 여기서? 어, 부착! 후! 오! 개 좋아. 뭐야 이거 주공탄.
나이스. 어, 신세계다. 주공탄. 중거리가 커버되네. 늘 하던 거야, 늘 하던 거.
God damn.
아위. 아이고, 저렇게 옥상에 계시면. 어, 근데 탄이 진짜 엄청 넓게 튄다. 아, 세 발 나가 이거? 모잠비크? 아. <laughs> 세 발씩 나가는구나. 어, 뭐야? 오, 개쎄! 뭐야? 아! 살린다, 야, 가야돼. <laughs> 아니, 진짜 이거 윙맨보다 사기인데? <laughs> 윙맨 왜 드냐? 이거 개 좋은데? 이것도 다 맞추면 사십오 아니야. 심지어 추공탄이면 더 달아요. 아니, 윙맨 왜 드냐고! 추맨이 있는데. 개사기네, 이거.
What the fuck, bro?
<laughs> 모맨, 추맨. 어? 친구야? 어, 친구야? 어? 어, 잠깐, 친구야? 어? 아!
아, 제발! 아, 진짜, 씨.
Yeah.
아, 이걸죠? 아, 얘 갑바 없었으면 됐을 것 같은데.
January.
아, 이거를 지네. 그래도 이거 파해법을 찾아서 다행이다. 추잠비크가 있으니까.
Nice.
어, 매드매기? 어, 너무 좋은 생각인데? 나 그거 생각 못했다. 끝나고 해야겠다. 매드매기가 있구나. 맞네. 나 왜 저 매드매기를 보면서도 생각 못했지?
What the fuck, bro?
가보자, 가보자. 동물 잡나보다. 너 나 봤니? 이게 좀 잡아줄 수 있니, 친구야? 나 말고. 어디 가니? 들어가니? 잘 가니?
What the fuck, bro?
어? 어? 이 배율이 좋은 거였나? 오! 어, 개세다. 아, 이게 delay가 짧으니까 진짜 더 세게 느껴지네. 어머. 어. 문 닫아. 어머, 뒤치기! 얘네도 뒤치기. 서로 양각. 오! 어, 나 추공탄 언제 먹었어? 개쎄. 개쎄다, 진짜. 어, 뭐야. 어, 뭐야. 어, 저기서 쏴죠? 아, 이 개사기네, 저기 자리. 어떡하냐? 돌아서 가자, 돌아서.
Nice.
세 분 되니까 어나더각 잘 보면 우승한다. 아, 왜 또 여기야? <laughs> 아이씨. 아, 총소리 저기서 났으면 너네 어나더 갔어야지, 친구야. 아, 진짜 누가 이렇게 운이 없는 거야?
Yeah.
아, 그, 아, 절로 가서 대포 타지. 대포 마중 나온다, 어떡해. 일단 난 슬라이딩 가능한데 너네는? 힘들지? 몰라, 알아서 해. 나 먼저 간다.
어머. 너네 혹시 도망가자. 우리 너무 가운데야, 친구. 가자, 가자, 가자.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우리 너무 가운데야. 안돼, 쟤네 온다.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얘네들이 먼저 싸움 붙여야 돼. 아. 들어와, 제발. 먼저 하면 안 돼. 이러면 우리 다 죽는 건데. 어이수. 아. 아! 아! <laughs> 저거 죽었어야 되는데. 또 이 등이야? 아, 내가 못 참았다.
God damn.
어, 너 왜 이렇게 잘 쏘냐, 윙맨을? 나 뚫어줄게, 가라. 출발, 출발, 출발! 없네. 어. 오! 나이스.
Nice.
혹시 추공탄을 만들어도 될까? 안 되면 어쩔 거야. 내가 하겠다는데. 가자. 어, 진짜 너무 빨라, 이거. 동동동동. 윙맨보다 조금 더 빠른 것 같은데? 아이, 개자식 만드니까. 아, 계열받네. 왜 기분이 나쁘지? 솔직히 포인트 다른 데 쓸 데 없어서 상관없긴 한데 괜히 기분이 나쁘네.
Yeah.
어우. 꽝 붙었다. 고급 샷건 당연히 포함이죠. 근데 안 뜨던데요. 오! 오! 개사기총. 아, 이건 진짜 이배율이 맞다. 눕나 하나? 누워볼까요 우리? 얘네가 이렇게 오래 싸운다? 그럼 서로 에임이 안 좋단 소리야. 그 말인 즉 우승할 확률이 높다. 출발. 아, 에임 이슈. 오! 좀 쉽게 깨긴 했는데 근데 그 전에 또 어, 모잠비크 들어도 딜량 일 등이야. 뭐야. 모잠 좋은데?